삼 절과 육 절에 이어서 세 번째 외치는 자의 소리가 나옵니다. 여기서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로 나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대상은 시온, 곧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 시온산이라는 장소를 의미하면서 동시에 예루살렘의 거민이었던 이들을 뜻합니다. 과거 예루살렘과 유다 거민이었던 이들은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칠십 년 가까이 살고 있습니다. 고통과 슬픔으로 얼룩진 나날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외치는 자의 소리가 세 번 연속해서 들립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시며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다는 하나님의 용서와 위로의 메시지였습니다. 이제 자기 백성을 구출하여 약속의 땅으로 이끄실 왕이 임하실 터이니 광야와 같고 사막과 같은 너희의 심령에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고 외치는 자의 소리도 있었습니다. 높아진 것들은 낮아지고 무너진 것들은 돋우어 평탄하게 하라는 회개와 겸손과 거룩의 촉구이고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뢰하고 순종하라는 목소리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외치는 자의 자가 전하는 소식은 말 그대로 아름다운 소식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전합니다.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고 말입니다. 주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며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니 보라는 것입니다. 강한 자라고 한 것은 칠 절을 연상케 합니다. 아무리 인생의 아름다움과 강함을 영광을 자랑하여도 하나님께서 입김을 부르시면 마르고 시드는 풀과 꽃처럼 되고 마는 하나님의 권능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그러했습니다. 고대 근동을 정복하고 그 힘과 영광을 자랑하며 영원할 것처럼 뽐내던 바벨론은 제국이 세워진 지 불과 팔십팔 년 만에 페르시아에게 멸망당하고 맙니다. 아무리 그 힘과 영광을 자랑해도 하나님의 기운이 그 위에 불면 들의 풀과 꽃처럼 말라버리고 시들어 버리는 것이죠. 그렇게 바벨론을 무너뜨리시고 포로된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다시 그들의 땅으로 돌이키실 강한 자로 하나님께서 임하실 것이라는 선포입니다. 이를테면 너희는 권능으로 오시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며 친히 그 강한 팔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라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그 강한 자로 오시는 하나님은 양떼를 사랑하는 목자이십니다. 너희 하나님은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전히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라는 겁니다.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는 목자로서 하나님을 표현한 것인데, 그 팔은 악한 자들과 적들을 멸하시는 팔이지만 자기 백성에게는 어린 양들을 모아 품에 안으사 데려오는 팔입니다. 이 모습은 과거 <clears throat> 출애굽 후의 광야 사십 년을 기억나게 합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에서 모세는 이렇게, 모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그 거칠고 척박하고 위험한 광야에서 그들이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거쳐서 약속의 땅으로 그렇게 올 수 있었던 것, 그 땅을 목전에 둔 이곳에 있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마치 아비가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그렇게 그들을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이제도 그 팔로 자기 백성들을 모아 품에 안으사 시온으로 이끌 것이라는 선포입니다. 이 모습은 또한 예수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스스로를 선한 목자라 하셨고 양떼를 위해 목숨을 내어주는 목자. 잃은 양 한 마리를 찾도록 찾아 나서는 목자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너희 하나님은 강한 자로, 선한 목자로 너에게 임하실 것이라는 선포이고 소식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상급과 보상은 다름 아닌 그의 백성인 양떼들입니다. 상급과 보상은 같은 말인데, 하나님의 상급이 자기 백성이며 그 보상이 자기 백성인 양떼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기가 막힌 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상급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크나큰 약속이고 은혜이고 축복이고 또 자랑이고 기쁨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상급이고 보상이라니요. 과연 우리가 그만한 자격이 있으며 가치가 있을까요? 전혀 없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상급이요 보상으로 얻기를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당신의 상급이요 보상으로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기가 막힌 은혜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며 산다면 어떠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상급이요 보상이라고 크게 크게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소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상급이요 보상이 되고자 하는 소원 말입니다. 주는 나의 상급이시라, 이 고백처럼 우리의 상급이요 보상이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상급이요 보상이 되는 아름다운 믿음이, 믿음과 삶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참으로 아름답고 복된 소식입니다. 복음이죠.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으로 번역된 이 메바세렛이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의 유앙겔리조와 대응하는 단어입니다. 복음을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데 바로 여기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고통 가운데는 자기 백성을 기억하사 강한 자로 임하시고 양떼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시는 하나님의 아름답고 복된 소식. 이것이 바로 복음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온전히 나타난 복음입니다. 바벨론 포로들에게 선포된 이 복음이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세상에 임했고 우리에게도 임한 것이죠. 그 아름답고 복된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걸음이 복됩니다. 더불어 우리도 이 아름답고 복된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본문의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이라고 번역된 이 부분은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시온이여 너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예루살렘이여 너는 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즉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 들은 시온과 예루살렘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당사자가 되어서 그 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전해야 됩니다. 먼저 복음의 소식을 듣고 강한 자로 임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선한 목자로 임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이라면 이 아름답고 복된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마땅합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좋은 소식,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발걸음이 아름답습니다. 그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렇게 복된 소식을 전하는 자들과 주님은 함께 하시며 능력 가운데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바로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 되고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발걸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포로된 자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걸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강한 자로 선한 목자로 임하신다는 그 아름다운 소식, 복된 소식입니다. 복음입니다. 그리고 주님, 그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온전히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 복된 소식을 전해들은 자들이 이제 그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 산을 넘는 아름다운 발걸음이 된 것처럼 하나님, 저희도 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된 소식을 들고 전하는 자들과 함께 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날마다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